북한과 중국도 민주주의다.
북한과 중국도 자기네들이 민주주의라고 얘기합니다. 인민민주주의.
네네.
네, 민주주의라고 얘기합니다. 그런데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은 일단 행정부를 얘기하는 국무위원장이 있고 그다음에 당 전체의 총재에서 권한이 센 당 총비서 있고 그다음에 군을 장악하고 있는 인민군 총사령관.
네.
이게 다 겸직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겸직. 잖아요?
지금 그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그게 너무 큰 우려가 되는 겁니다.
아니 시진핑도 마찬가지예요. 아니 시진핑도 국가주석, 예? 당 총비서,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장, 예?
네.
거기도 주석이죠. 그럼 정군 다 장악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 지금 하고 싶어 하시는 게 딱 그것이지 않나.
네?
저도 그렇게 보여지고 지금
제가 얘기를 했잖아요. 지금 민주당의 이재명 정권이 일단 국회는 절대 다수. 국회 본회의가 151석이 과반인데 16개 상임위에서 전체가 과반이 되려면 166석이 되면 전 상임위가 전부 다 과반이 넘고요. 그 범위를 넘어섭니다. 더군다나 민주당 계열의 소수 야당, 범여권, 범여권을 치면 187석인가 그래요.
네. 네네. 네, 네.
네. 그런 상황인데 뭘 못하겠어요 지금. 더군다나 그리고 이제 대통령 권력을 가졌잖아요. 그리고 지금 얘기한 대로 선출 권력인 국회를 통해서 법을 바꾸고 대법관을 다 늘려서 사법부 장악하고 그다음에 이 분위기에서 내년 6월 3일 날 지방선거 있는데 지방 권력까지 다수가 획득이 되면 한 세력과 특히 그 정점에 이재명 대통령인데.